이번 시간에는 가정법 과거 완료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라 그랬죠. 현재 사실의 반대. 그리고 형태는 if 주어 과거 동사를 쓴다 그랬습니다. 동사일 때는 were를 쓰고, 주절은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을 쓴다 그랬습니다. 해석은 주어가 뭐뭐라면 또는 뭐뭐 하면, 주어는 뭐뭐 할 텐데, would일 때 할 텐데, should는 뭐뭐 해야 할 텐데, could는 뭐뭐 할 수 있을 텐데, might는 뭐뭐 할지도 모를 텐데, 이렇게 쓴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가정법 과거 완료는 뭐냐? if절에 had pp를 쓰는 거죠. 우선 형태는 if 주어 had pp, 그리고 주절에는 주어 오슈크마 have pp, 요걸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해석은 만일 뭐뭐였다면 뭐뭐 했을 텐데, 과거처럼 번역하죠. 과거. 요 가정법 과거는 현재처럼 번역하는 거. 현재 사실의 반대니까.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반대예요. 자, if I had left early, 내가 더 일찍 출발했더라면 나는 놓치지 않았을 텐데 그 비행기를. 형태와 해석을 좀 기본적으로 암기해 두시고, 과거 사실의 반대라 이거죠. 과거에 그렇게 했더라면 그러지 않았을 텐데. 역시 아래 문제 여러분 문제가 있다면 풀어보고 강의를 따라오시고, 없다면 바로 들으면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A번 보죠. 가정법 과거 완료를 사용하라고 그랬습니다. 우선 공식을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돼요. If 주어 had pp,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 해석은 뭐뭐 했더라면 뭐뭐 했을 텐데. 자, if you not be sick이죠. 아프지 않았더라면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had not been이 되겠죠. Had pp일 때 부정은 had not been을 쓰는 거니까. Had not been, you could have traveled. 그죠? Traveled.
네가 아프지 않았더라면 너는 나와 함께 여행했을 텐데. 과거에 아팠기 때문에 여행을 할 수 없었으니까 반대로 가정하는 거죠. 자, reservation은 예약이죠. If she had made가 되겠죠. had pp니까 had made 예약을 했더라면, 예약을 안 한 거예요, 과거에. 과거 사실은 예약을 안 했기 때문에 예약을 했더라면 그녀는 would not have waited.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 않았을 텐데. 자, have의 had pp는 이제 had had죠. 이런 거 나오면 어려워하는 친구들인데 그냥 had had예요. 요 앞에 had는 가정 대과거인 요 had pp일 때 그 had고 요게 pp죠. 내가 카메라가 있었더라면 나는 사진을 찍었을 텐데. 카메라 없어 사진을 못 찍었다, 이 과거에. 그러면 have taken. Taken은 3단변화 take, take, took, taken. 3단변 이렇게 하죠. Taken. 자, B번 보겠습니다. 내가 내 충고를 따랐다면, 너의 충고를 따랐다면, 뭐뭐 했다면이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쓰는 얘기예요. 따르지 않았죠, 과거에. 그래서 반대로 가정하는 거예요. Had followed. 나는 같은 실수를 하지 않았을 텐데. 아하. 따르지 않아서 같은 실수를 했기 때문에 반대로 가정하는 거죠. I would not 하지 않았을 거니까 would not have made. Make a mistake이 이제 실수하다니 같은 실수를 하지 않았을 텐데. 내가 숙제를 했다면 네가죠. If you had done 했다면 do did done이죠. 네가 네 숙제를 했다면 너는 벌 받지 않았을 텐데. Would not have 벌 받게, 이게 처벌하다죠. 그건 처벌받지 않았을 텐데 수동태 써야겠죠. Have been punished.
수동태가 이제 be pp니까 현재 완료 수동을 쓰겠죠. 시제 표현 나오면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인데 현재 완료이면서 수동은 결합 시제죠. 현재 완료는 have나 has 다음에 pp를 쓰는 거고 수동은 be동사 다음에 pp를 쓰는 거죠. 가운데를 겹치게 해서 자, have나 has 주어에 따라서 have, has 쓸 수 있고 요거는 be면서 be, pp니까 been을 반드시 써줘야 됩니다. 형태를. 그 다음에 pp. 해석은 요걸 먼저 하고 이렇게 하죠. 되고 있어 왔다죠. 처벌받지 않았을 텐데. 내가 이메일을 확인했다면, 자, 그러면 했다면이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 had checked. 확인했다면 나는 일정 변경에 대해서 알았을 텐데 몰라서 이제 힘들었던 상황이 있었던 거죠. 반대로 하는 거죠. would 알았을 텐데니까 would have known. 3단 변화 모르면 그래서 어려워요. Know, knew, known. 그래서 거죠. 알았을 텐데. 뭐에 대해서? 일정 변화에 대해서. 다음 문장을 가정법 과거 완료 형태로 바꾸시오. 이게 지금 과거 사실이죠. 과거에 어땠다는 거예요? 그녀가 나를 돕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제 시간에 그것을 끝낼 수 없었다. 그럼 과거 사실에 대해서 반대로 가정하는 거예요. 과거 사실 반대. 과거 사실 반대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쓰는 거죠. 자, 그러면 그녀가 나를 돕지 않았기 때문에 도왔다면 해겠죠. If she had helped me. 그녀가 나를 도와줬다면 나는 안 도와줘서 못 끝냈으니까 도와줬다면 나 끝냈을 텐데죠. I would have finished. 그것을 on time. 제 시간에 끝냈을 텐데. Would have pp. If 주어 had pp, 주어 우슈쿠마 have pp. 공식처럼 이제 자동 완성이 돼야 돼요. 내가 거기에 없었기 때문에 나는 그 사고를 볼 수 없었다. 그럼 내가 거기에 있었다면 하겠죠? If I had been there. 비동사의 had pp는 had been이에요. 이런 걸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죠. 비동사의 had pp는 had been이다. 이죠. 거기에 있었더라면. 비동사 다음에 장소 나오면 어디에 있다니까 이게 있었더라면 나는 볼 수 있었을 텐데죠. I could have seen. 볼 수 있었을 텐데. The accident. 그 사고를 볼 수 있었을 텐데. Accident. Accident는 이제 사고죠. 사고. Incident라는 게 있어요. Incident. 이거는 사건이고. 좀 차이가 있죠. 세차게 비가 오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소풍 갈 수 없었다죠. 그럼 비가 오고 있지 않았더라면, 그죠? If it 비가 오지 않은 거니까 had not been, 비동사의 had pp는 had been이라고 그랬어요. Had not been raining hard. 비가 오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소풍 갈 수 있었을 텐데죠. We could have gone. 갈 수 있었을 텐데. On a picnic. 이해되셨죠? 그 다음, 그가 충분한 아침 식사를 먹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점심에 너무 많이 먹었다. 그러면 그가 충분한 아침 식사를 먹었더라면 먼저 가정해야 되겠죠. 반대로 if he 먹었더라면 had had enough money, enough breakfast. 충분한 아침 식사를 먹었더라면 had had를 잘 써야 돼요. Have의 had pp는 had had예요. 그는 먹지 않았을 텐데, 그죠? Would not ate를 이제 have pp에서 have eaten 먹지 않았을 텐데 나머지는 그대로 too much at lunch 점심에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았을 텐데. 가정법 과거랑 가정법 과거 완료가 가장 핵심이 되는 거니까 그걸 꼼꼼하게 챙겨보시고 다시 한번 복습 삼아 한 번만 정리해보죠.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 현재 사실 반대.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 반대.
이름이 가정법 과거인 이유는 if절에 과거 동사를 쓰니까 과거 동사, be동사는 were를 쓰고 이름이 가정법 과거인 이유는 if절에 had pp를 쓰니까, 그죠? had pp. 네, 주절은 가정법 과거일 때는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 가정법 과거 완료는 if, 주, would, should, could, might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have pp. 해석은 위에 거는 s가 뭐뭐라면 뭐뭐 할 텐데 현재처럼 번역하고 이건 과거죠. S가 뭐뭐였다면 S는 뭐뭐 했을 텐데. 포인트를 잘 기억하고 거의 자동 완성처럼 기억해두고 암기를 하세요. 그래야 가정법은 어느 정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수고했습니다.